그 다음에 이거 뭐야?
본 리듬 게임 나옵니다.
네, 이렇게 문 열어줘.
에이국
오케이. 갑자기 오케스트라에서
댄스 파티로 왔죠?
갑자기 생뚱맞긴 하네.
오, 카트라이더 같아.
그쵸? 오, 그러네. 뭐야?
진짜 리얼 카트라이더.
오! 눈부셔.
어느 쪽으로 가도 상관없다. 오, 어렵다.
오케이.
어려운데? 그래서 어려워.
오,
우와!
어려워요.
나 떨어졌어.
오, 오, 카트라이더를 타는,
오, 진짜 카트라이더네. 부활할 때 책이. 아! 그래서 겁나 어려워.
오!
아! 아!
왜 그럴까요? 오!
여기 이제부터 빡겜.
자, 오! 점프를 적재적소에 잘해야 돼요.
아! 죽었어. 좀만 기다려봐.
요!
와! 나 또 죽었어.
왜 이렇게 잘 죽어?
잘 죽는 게 아니라 내가 카트라이더를 못해서 이런 거야. 선수 운전해봤잖아. 선수 운전해서 이런 거 잘한 거라고.
아!
난 운전을 안 해봐서 이런 걸 못하는 거지만.
아, 책이 떨궈지네.
지금 처음 죽었어요?
네.
저 지금 한 14번째 죽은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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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절로 나오는군요. 오, 잠깐만. 뭐야?
세모.
오케이.
아! 됐다.
오케이. 다시.
이제 먼저 가버리기? <laughs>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무 늦었잖아요.
후!
너무 늦었다고요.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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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아! 실수했어. 아, 실수했어.
아,
아, 실수했어. 오, 성공했어.
오케이. 가까이 올 때, 오케이.
하, 화. 오케이, 클리어.
아, 아까 잘했는데. 오케이.
제가 끊고 있을게요.
오케이.
천스 빨리 와.
오케이.
왜 이렇게 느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어떻게 뭐야?
뭔 소리야, 천스가 먼저 왔잖아. 내가 이거 뚫었다고. 그래서 저기,
오케이. 여기서 어떻게? 딱 여기 있대?
여기서, 그래서 빨리 열어! 아니, 천스 나랑 타이밍이 맞아야 된다고!
내가 열어줄게.
오케이. 열어! 오케이.
됐습니다. 됐어요. 아주 잘했어요.
자, 천스 여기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점프, 그 다음에 내려찍기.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여기 어렵죠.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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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나 죽었어.
오!
엄청 그 질주로 달려야 돼.
오!
나 피를 남았어.
오, 대박.
아! 아, 나 죽었어. 어떡해.
오케이.
아, 와.
아슬아슬했다.
나 이거 흑우라고 하는 줄 알았어.
어.
와. 오, 뭐야. 우리 뒤에 트레일 생겼어.
오케이. 뭐야?
보스전 느낌.
뭐야?
이거 올라가면 완전 보스전일 것 같은. 발자국 남는다.
이것도 뭐야?
<laughs> 네, 다락방 챕터는 사실상 보스가 없죠.
벌써 없어요?
네. 오케이.
뭐야?
이거 리듬 게임 나왔죠?
리듬 게임이에요?
자,
뭐야?
선수 얼스틱을 돌려주세요.
자, 신나게 돌리고,
그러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저는 X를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오케이.
사람들을 최대치로 모아야 깨지는 지금 현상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X, Y, Y, A, Y, X, X, Y, A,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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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뭐야?
요게 이제 맞으면 사람들이 많이 오고 틀리면은 사람들이 갑니다.
오. 가버렸어. 사람들이 가버렸어.
그렇지.
다시 또.
모아.
자, 돌려.
선수 왜 이렇게 못하세요, 그거 리듬?
리듬 잘못했어요?
네. 저는 하나도 안 틀렸는데.
자, 오케이.
그냥 지나가면 틀린 거. 엇박이죠?
오케이. 추리킹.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아, 나 좀 틀렸어.
어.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
오케이.
최대치로 모았어요.
오케이.
지금 청소기 다 빨아들이고 있죠. 우리까지!
안 돼.
저 나쁜 책 아저씨.
뭐야, 이거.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오케이.
점!
어. 아, 이게 가속이구나. 밟으면 안 되는 줄 알았네. 점프.
엄청 빨라, 가속. 오,
오.
오, 오,
여기 쉽지 않은데?
오, 쉽지 않아? 근데 이거 어려워.
어려워.
오, 오,
오.
오, 오,
아, 여기가 아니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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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아! 아! 와!
죽었어?
아니, 저거
뭐야? 더 이상 갈 수가 없는데?
정말 멋진걸? 믿을 수 없을 정도야.
뭐야, 엔딩이야?
No.
아직 아니야? 엔딩이 아직 아니군요. 아직 끝난 게 아니군요. 꽤 길군요.
곧 엔딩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표! 엔딩이에요?
곧 엔딩. 네. 어디.
오.
자, 이제 끝난 게 아니죠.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어?
나오졌죠.
그렇군요. 거의 엔딩 느낌인데? 대시 안 되고요. 아무것도 안 돼요. 네, 거기밖에 안 되고요. 뒤로 돌리도 안 돼요. 뭐야, 막혔는데? 아, 아직 길이. 자, 일로 나가면 위쪽엔 코디가 또 혼자 걷는 느낌으로다가 등에 오픈 같고요.
이쪽엔 코디가 <laughs>
자, 여기 스킵 안 돼요. 어? 저 스위치를 연다면? 아직도 어?
메이가 나오죠?
자, 또 움직여야 됩니까?
점프 점프 대시가는? 아, 답답하죠. 점프 점프 대시 안 되죠. 점프 점프 대시가 안 돼요. 목 없는
Hi guys.
연주자들.
다들 안녕.
자, 여기 뭐야?
누르고 있기.
아, 누르고 있기야? 아, 드디어
이혼했던 두 남자와 여자가
화해를 하면서 게임이 엔딩? 연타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진짜 길고 길었던 우리 잇테익스투 공략 영상이 오늘부로 끝이 났습니다.
It takes two. 드디어 아, 정말 재밌었는데요. 아, 또 It Takes Two를 못한다니 아쉽네요.
<laughs>
다음에는 이제 미니게임으로 조금 후에 돌아오긴 할 건데,
아, 그렇군요.
아, It Takes Two 스토리 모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It Takes Two를 많이, It Takes Two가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우리도 많이 했는데, 아, 결국 끝까지 하게 되네요.
아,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였는데 이렇게 유튜브로 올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네, 손스는 소감이 어떠세요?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잘 만든 게임이고, 그렇죠.
네,
이만한 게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여러 개 해보니까 최고의 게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꼭 추천합니다.
자, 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네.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는 It Takes Two 말고도 재밌는 패드 게임, 스팀 게임으로, 닌텐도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